어, 사각형이 있고 직사각형인데 여기를 십 센티미터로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네 귀퉁이를 자르겠대. 밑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직각삼각형이 몇 개가 나온 거야?
네 개?
네 개가 나온 거야. 이 네 개가 똑같을까 안 똑같을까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똑같을까?
몰라요.
그치? 알 수 없죠? 똑같이 만들 수도 있고 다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 딱 보기에는 어때? 선생님 잘 그렸어? 똑같아 보여, 네 개? 달라 보여. 좋아요. 네, 다르게 그렸어. 좋아. 자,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라도 뭐에 따라서 좀 다를까, 얘들아?
위치.
그치, 위치에 따라서도, 아, 그냥 내 위치는 그냥 뒤집으면 되잖아. 위치 말고.
그 선분과 그 선과 닿는.
오. 그래, 이, 이 길이가 달라질 수도 있겠지, 얘랑 얘랑. 또, 요 각도도 얘랑 얘랑 달라질 수도 있을 거야.
네.
음, 낚이지 말라는 탐구하기 활동이었고요. 여러분은 지금 하이러닝에 나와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 활동을 좀 확인을 할 거예요. 음, 같이 확인을 할 거야. 옮겨오자. 선생님 또 그림을 잘 그리니까. 음, 에이비씨랑 디이에프. 어때? 합동이지?
어, 아니요.
어? 뭐라고? 아니라고?
아직 모르죠.
왜? 왜? D, E, F. 어때? 얘들아 완전 합, 합동 아니야?
언니가 선생님 그림이 별로래요.
합동?
아닙니다.
그림이 별로 아니야 이거?
네.
합동인데? 야, 에이비랑 D E 같아. 뭐 같지? 같아?
네.
같지?
아니요.
네, 그따 할게요.
음, 같다 할 거야? 자, 합동이에요. 합동인 두 삼각형 그려놨습니다. 얘랑 똑같이 각 A랑 각 B는 같아요. 음, 좋아. 자, 여기서 우리 시온이가 얘네 둘은 무슨 합동이다? 에이에스에이 합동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지? 자, 에이에스에이 찾아보자. 보라색 분필이 여기 있습니다.
없습니다.
선생님 또 분필 가져오라고 시키겠네. 자, 좋아. 자, 에이에스에이 찾아봅시다. 에이에스에이에서 S 찾아보라 했더니 우리 변을 에이비와 디이로 찾았습니다. 음, 에이비, 디이. 자, 그리고 각을 찾아봅시다. 일단 각 A랑 각 D는 똑같습니다. 각 A랑 각 D. 음. 또 그리고 같은 각은 지금 보이는 같은 각은 직각이에요. C랑 F.
음. 근데 C랑 F가 같은 걸로는 우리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하나를 찾아야 돼. 다른 한 각. 무슨 각? 각 B랑 각 E랑 같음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B E
얘네는 구십 도에서 뭘 뺀 거야? 각 A, 각 D를 뺀 값이야.
백팔십
그러니까 같을 수밖에 없어. 따라서 우리가 찾는 합동조건 에이에스에이 합동조건에 의해서 얘네들은 합동입니다. 음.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수많은 직각삼각형들을 만날 건데 그 수많은 직각삼각형들이 합동인지 아닌지를 찾기 위해서 나머지 각의 각도를 계산하는 행위가 좀 귀찮다, 쓸데없다 라고 느껴진 수학자들이 야, 그러면 우리 삼각형의 합동조건은 중일 때 다뤘으니까 일반 삼각형 말고 직각삼각형만의 합동 조건을 만들어 보자. 그 증명은 어떻게 해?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니까요. 이거 저번 시간에 배웠지. 저번 시간 우리가 증명을 하는 이유. 어떤 문장을 증명했어? 그 문장을 그대로 다른 증명에 쓸 수 있는 거야. 얘처럼. 음, 좋아. 아무리 봐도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에이에스에스 합동은 다 안 된대. 선생님 그려놨어. 어, 에스에이에스 안, 오, S, S, 아, A. 여기가 애매해. 여기 무슨 각도인지 몰라, 각이. 에스에이에스 안 되고. 어, 에스에스에스 되나? 에스에스는 되는데 이에프랑 비씨랑 같을 거라는 보장이 있어, 없어? 없어. 어, 없어서 안 돼. 좋아. 에이에스에이는 왜 안 돼? 각도 두 개를 내가 합은 아는데 합은 몇 도야? 두 각의 합은 구십 도인 거 아는데 각각의 각이 같은지 알아 몰라?
도
몰라. 그래서 얘도 짤. 어. 근데 뭔가 합동 같아. 얘도 똑같이 내가 이것도 보여줄게, 영상에서. 얘네 둘 이렇게 그어가지고 옮기면 에이비씨랑 디에프랑 딱 맞을 것 같단 말이지. 음. 자, 그랬더니 이 친구가 무슨 아이디어를 내요?
H
삼각형 하나를
X E A가 들어가.
돌려버려. 뒤집어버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조용히 해.
이번 시간 전 시간에 뭘 배웠어? 무슨 삼각형? 태희야.
E 네? 이등변 삼각형.
그치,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배웠단 말이야. 첫 번째 성질 뭐였어? 두 무슨 각?
아니, 나
밑각의 크기가 같다. 두 번째 성질?
이등분선. 이등분선이 A 꼭 꼭지각에 이등분선.
무슨 각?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이다. 어, 좋았어. 오. 근데 보니까 지금 내가 에스에스에스까지 가기는 힘들지만 이 나머지 S, 이에프랑 B가 같다면 이라는 생각은 한 번쯤 해볼 수도 있고, 또 두 번째로 우리 어 직각을 포함한 변 중에 하나, 즉 직각삼각형의 뭐 이 그림에선 높이죠. 높이가 되는 변인 에이씨와 디에프의 길이가 같다는 점을 근거로 승현아, 너라면 이 디에프를 뒤집을 수 있었을까? 이등변 삼각형을 배운 직후에 딱 왔어. 어? 디에프 뒤집으면은 얘네 둘이 합쳐지지 않을까? 저런 화면에, 화면 속에 있는 모양으로 A가 D가 되고 C가 F가 되는 이런 모양으로 뒤집을 수 있었을까? 이등변 삼각형을 배운 여러분은 뒤집을 수? 아, 그래도 없어?
네. 만약에 배운 지- 직후에 딱 왔으면은 뭔가 관련이 있겠거니 해서 그래서
<laughs> 어. 음. 선생님이 이등변 삼각형 성질 관련 증명할 때요. 이 상태에서 했어? 아니면 하나 더 해줬어? 어, 하나 더 어떻게 했어? 내가 삼각형을 쪼갰지.
분리.
그치? 그 쪼갠 삼각형을 많이 본 여러분이었다면 돌려서 붙일 생각도 해보셨을 것 같은데 정말 시간을 많이 줘서 해보게 할 걸 그랬다. 좋아. 아니면은 색종이를 오려가지고 여러분이 뒤집고 해가지고 어떻게 발견할 수도 있었겠죠. 아무튼 수학자들도 진짜 아까 시온이가 한 달 동안 생각하면 할 수 있다 그랬잖아.
응.
그치? 어, 한 달 이상의 시간을 걸쳐서 수학자들이 이 아이디어를 발견한 거예요. 아, 수학자들이 여러분보다 막 똑똑하고 대단해서 이런 게 발견된 게 아니라 그들이 한 한두 달 와 하면서 생각해 본 결과를 우리가 지금 한 시간 만에 받아들이고 있는 거라 여러분이 좀 거부감이 들 수도 있으나 이등변 삼각형을 배워왔던 여러분이라면 이 아이디어 어, 부담 없이 그냥 어, 합쳤구나. 와, 그러면 좋겠다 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걸 얘기하고 싶습니다. 받아들일 수 있죠? 왜 돌려가 아니라 어, 돌릴 수 있겠네 정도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에이비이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이등변 삼각형인데.
각이
그치. 이제 성질을 써야죠. 좋아요. 성질이 됐어요. 우리가 증명을 했어요. 다시 그 성질을 이 증명에 이용할 수 있어요. 두 밑각의 크기가 같고요. 또 우리 꼭지각의 무슨 선이에요? 수직 이등분선이에요.
수직 이등분선.
아, 그렇기 때문에 역시 뭐 에이에스에이다. 아니면 수직 이등분이니까 그치, 비씨랑 에프이가 같다 해서 에스에스에스야 까지 만들어내 줄 수 있겠다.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에스에이에스도 됩니다. 우리 에이씨가 공통이니까 공통도 써놔야지. 좋아요. 다 돼요. 결국에 중요한 건 뭐야? 우리 두 삼각형이 뭐라는 거야?
동.
합동. 좋아. 자, 그럼 이제 정리합시다. 우리 첫 번째 케이스랑 두 번째 케이스 여러분 정리를 할게요. 이 첫 번째 케이스는 뭐야? 직각삼각형인데 빗변의 길이가 같고 한 각의 크기가 같은 케이스. 빗변의 길이와 한 각. 그치? 자, 이제 두 번째 케이스는요. 직각삼각형인데 빗변의 길이가 같고 뭐가 같아?
A야.
그치, 직각을 낀 변 중에 하나의 길이가 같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다른 점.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제 R자를 씁니다. 무슨 R이게? Right R이야, right R.
R
음. 직각삼각형이 영어로 right triangle입니다. 그래서 right R이고요. R, H 씁니다. 무슨 H게? 빗변할 때 H야. 음, 좋아. 자, 그리고 각 뭐 썼지?
A.
A. 얘는 R, H, S. 음, 씁니다. 자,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합동조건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